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가 천국에 갈 수 있는지 그 기준은 우리 서로에 대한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남에게 어떻게 대하느냐가 예수님께 어떻게 대하느냐와 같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는 가장 작은 자에게 잘해준 것이 예수님께 잘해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에게 베푸는 사랑이 진정한 믿음의 증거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반면 45절과 46절에서는 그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예수님께 하지 않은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들은 영원한 벌을 받게 됩니다. 이는 믿음의 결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무조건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남을 사랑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결국 그런 사람들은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이는 매우 무서운 경고입니다. 우리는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평생 죄를 지어왔더라도 진실한 회개가 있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을 믿고 자신의 죄를 진실로 통회한다면 천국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지옥은 한번 들어가면 절대 나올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진정한 믿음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과 회개를 통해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길입니다.